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4제곱미터에서 우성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이렇게 거리에서 만나뵙게 되니까 좀 새로운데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84제곱미터에서 입주자 대표 역을 맡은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더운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선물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84제곱미터에서 진호 역을 맡은 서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많이 체험하시고 그리고 넷플릭스 가입 안 되신 분 있나요 혹시? 아, 네. 저한테 개인 DM 주시면 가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아무튼 많이 이번 주 금요일 오픈이니까 많이 많이 챙겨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논팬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논팬이에요. 그 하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더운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왔어요.
아, 일본에서.
네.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응원해주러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84제곱미터가 아닌 84제곱미터 이번 주 금요일 오픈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챙겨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더운데 와주셔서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성수동을 지나가시는 많은 여러분들 이번 주 금요일 넷플릭스에서 84제곱미터 공개합니다. 꼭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려요.
네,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자, 지나가시던 분들 다 들리시죠? 안녕하세요. 네, 이쪽에서 오시는 분들도 안녕하세요. 네, 여기 계셨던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저쪽에서 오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 자리에 왜 나와 있냐? 우리 7월 18일 금요일 84제곱미터 넷플릭스에 공개하게 됩니다. 넷플릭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84제곱미터. Hi, 넷플릭스. 84, 예. <laughs> 예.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자리 가득가득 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